자, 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모든 영상에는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이 보이지 않는 영상이 있다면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자, 다이어트를 위해서 음식을 적게 먹었더니 위가 줄어들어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 인터넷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다이어트 후기의 내용입니다. 저 이야기를 보고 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론을 먼저 말하자면 저거는 오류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거는 직접 경험한 경험담 아니에요? 무슨 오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원래 많은 음식을 먹어야 만족을 해서 많은 음식을 먹고 비만이 된 사람이 다이어트를 했더니 조금만 먹어도 만족하게 되었다. 이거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이 위가 줄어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음식을 적게 먹었더니 위가 줄어들었고 위가 줄어든 상태에서는 조금만 먹어도 만족을 한다. 이 이야기가 맞다면 저칼로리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요요가 없어야 됩니다. 저칼로리 식단은 음식을 적게 먹는 식단이니까 그 식단을 했을 때 위가 줄어들었을 것이고 위가 줄어들어서 음식을 적게 먹고 만족을 한다면 요요가 올 정도로 많은 음식을 먹을 이유가 없죠. 자, 그런데 실제로는 보상 심리로 많은 음식을 먹는 폭식을 하고 그 폭식 때문에 요요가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폭식으로 요요가 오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다이어트 전에는 충분히 먹던 양인데 다이어트를 한 뒤로는 똑같이 먹으면 배가 더부룩해져서 못 먹기도 한다더라고요. 이게 위가 줄어서 그런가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런 건데요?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이야기를 했었지만 저칼로리 식단을 장기간 하게 되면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게 됩니다. 기초대사량은 뇌, 심장, 간, 폐, 소화기관 같은 주요 장기에서 사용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낮아진다는 것은 소화기관을 포함한 장기의 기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소화기관이 멀쩡했을 때는 충분히 먹고 소화시킬 수 있었던 음식의 양인데 소화기관의 기능이 떨어지니까 소화시키지 못하고 더부룩하게 되는 거죠.
뭐 이유야 어찌됐든 많이 먹었을 때 소화를 못 시키는 거니까 많이 먹기 싫을 거고 그럼 다이어트에 좋긴 하겠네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다이어트에는 오히려 안 좋아요. 자, 소화기관이 약해지게 되면 음식을 잘 소화를 시키지 못하니까 단단한 음식보다는 부드러운 음식을 선호하게 되고 많은 양을 먹으면 소화가 힘드니까 적은 양을 먹는 걸 선호하게 됩니다. 그런데 적은 양을 먹더라도 필요한 칼로리는 다 얻어야 되니까 양은 적지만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찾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소화 흡수가 빠르면서 영양밀도가 높은 음식을 찾게 되는 건데 이게 바로 살찌는 음식인 거죠. 그래서 소화기관이 약해지는 게 다이어트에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 저런 음식이 살찌는 음식인지에 대해서는 살찌는 음식과 살 빠지는 음식 9번 영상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었는데 지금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위가 줄어들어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다는 다이어트 후기는 인터넷에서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 그게 틀렸으면 저렇게 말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적은 음식으로 만족하는 이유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비만이 되는 이유는 많은 음식을 먹기 때문인데 많은 음식을 먹는 이유는 식욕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졌기 때문이죠. 꽤 많은 사람들이 이 상태의 식욕을 자신의 원래 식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비만이 될 정도로 많은 음식을 먹고 싶은 식욕이 정상인 건 아닙니다. 어떠한 이유로 식욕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졌고 그래서 비만이 될 정도로 많은 음식을 먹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 식욕을 정상으로 만드는 걸 먼저 하셔야 돼요. 식욕이 정상이 되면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가 줄어들게 되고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가 줄어들게 되면 조금만 먹어도 만족하게 되는 거죠. 이게 다이어트를 가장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정보를 전혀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식욕이 정상이 됐을 때 당황을 해요. 비만이 될 정도로 원래 많은 음식을 먹던 게 자신의 원래 식욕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식욕이 왜 줄었는지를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다른 곳에서 원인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게 음식을 담는 주머니인 위의 크기가 작아져서 그럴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애초에 배가 부르다고 식사를 멈출 수 있는 사람은 비만이 되지가 않습니다. 배가 부르지만 맛있어서 한 입 더 먹고 싶고 배부르게 식사를 했지만 달콤한 음료수와 후식을 추가로 더 먹은 사람이 살이 찌는 거죠. 그러니까 위의 크기에 상관없이 음식이 먹고 싶다라는 이 식욕 때문에 살이 찐다는 겁니다. 실제로 위에 음식이 충분히 가득 차 있고 그걸로 인해서 포만감을 느끼고 있다고 하더라도 더 먹고 싶다는 식욕이 생기면 위가 늘어나서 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2리터의 물을 마시기 힘들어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같은 용량의 맥주는 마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의 크기가 줄어들었다고 해서 적당히 먹고 만족하는 게 아니에요. 비정상적인 식욕을 정상으로 만들어야 적게 먹고 만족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식욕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원인은 뭐죠? 어떻게 해야 정상으로 만들 수 있나요?
자, 예전에 만들었던 식욕 시리즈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었죠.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오른쪽에 식욕 시리즈 나오도록 해둘 테니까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 분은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